카카오 게임.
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해볼 이번 게임요, 프렌즈 마블이라고. 어떤 게임이냐, 그 카카오 있죠? 카카오 메인 캐릭터들 프렌즈들 있죠? 프렌즈가 모두의 마블처럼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다운하고 있죠? 이거 다운하고 바로 게임 시작할게요. 그러면 다운하고 오기 전에 버전이 1.0.9 버전이라고 합니다. 자, 다운을 해줬고요. 그러면 로그인하고 올게요. 로그인을 했고, 그러면 이거 다 동의해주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처음 캐릭터가 함께할 프렌즈를 선택해주세요. 프렌즈 선택이라고 되어있는데 네오, 프로도, 튜브 이렇게 있는데 얘가 고양이, 개, 오리인데 그나마 얘가 낫네. 닉네임은 다들 아시죠? 이거입니다. 존재? 나 한 번도 플레이한 적이 없는데 내 이름이 존재? 와, 찍구유튜브 할 때 그 찍구가 누가 쓴다고? 와우, 대박 대박. 나 찍구유튜브라고 쓴 것 같은데 유튜브라고 안 쓰고 유튜브라고 쓴 것 같은데 아니겠죠? 잘 쓴 거 맞겠죠? 아, 유튜브라고 썼네 진짜. 아, 뭐 어때요? 그냥 합시다. 상대보다 높은 수익을 얻으면 승리해요.
내 차례!
내 차례. 주사위를 던져보세요. 제발 제발 더블!
6!
아, 6. 빈 땅을 구매합니다. 상대가 도착하면 통행료를 받아요. 구매하라고 하네요. 건설할 건물을 뽑아요. 운이 좋으면 랜드마크도 건설이 가능해요. 이거 아예 모두의 마블 따라했네. 모두의 마블을.
부루마블과 모두의 마블을 따라했네. 근데 랜덤으로 되네. 오, 빌라 빌딩 이렇게 랜덤으로 세워지네. 오. 와, 랜드마크가 뽑혔어요. 랜드마크가 건설된 땅은 인수가 불가능해요. 아, 이렇게 랜덤으로 뽑히구나. 한 번에 랜드마크가 될 수도 있구나.
음악 건설.
한 번에. 이거는 좀 다르네. 모두의 마블이랑 부루마블이랑 좀 다르네.
6. 조금만 깎아주세요.
돈 고마워. 상대의 땅에 도착하면 통행료를 납부해요.
내 차례예요.
내 차례. 제발, 제발 더블가. 나이스 더블. 더블이 나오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요.
좋아.
랜드마크는 다른 건물을 보다 높은 통행료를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렇구만. 호텔, 빌라, 빌딩. 아, 랜드마크 건설이 안 되네요. 랜드마크가 무조건 건설되지 않아요.
내 차례.
아, 그렇구만. <coughs> 아까 더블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더블 나오게 합시다. 아, 아까워. 더블 안 나왔네. 주사위 컨트롤이 발동되면 게이지에 적힌 숫자 범위 안에서 나와요. 아, 그렇구만.
좋아.
뭐 이렇게 했구만. 랜드마크를 많이 모아서 장착하면 랜드마크 건설 확률이 많이 올라요. 그렇구만. 제발 랜드마크, 랜드마크. 나이스 랜드마크. 짜잔! 이렇게 랜드마크를 높은 확률로 건설할 수 있어요. 오,
음악 건설.
랜드마크랑 빌딩까지.
8.
나이스 파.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파사. 승리. 랜드마크를 획득했어요. 게임을 통해 다양한 랜드마크를 모아보세요. 랜드마크를 계속 획득하면 강화를 통해 통행료를 올릴 수 있어요. 오, 좋은데? 오, 마블 게임의 신게임이야. 신규, 새로, 완전 새로워. 게임하기를 눌러보세요.
입장 가능한 채널을 고르세요. 그 다음에 빠른 시작을 눌러주세요.
레디.
오, 이게 다 유저분들잖아. 랜덤 아이템을 사용하면 첫 턴에 특별한 효과를 받아요. 오, 어떤 아이템이 나올까요? 무료를 사용, 아니, 무료를 사용, 아니, 뭔 소리야. 무료 사용을 눌러보세요. 말이 꼬였네요, 갑자기. 오, 이거 나왔네. 주사위 컨트롤. 모든 유저가 준비 완료 되었네요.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네요. 그럼 계속 갑시다. 고고싱!
출발 순서를 정해요.
제발 높은 거, 높은 거, 높은 거!
두 번째로 출발해요.
아, 아깝다. 최고 국가. 그렇구만. 오, 저걸 하면 바로 끝나는 거죠.
11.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야. 나이스!
랜드마크 내 차례.
라고 할 줄 알았지. 아, 벌써부터 랜드마크야.
6.
그래, 나이스! 이제.
판타스틱!
아, 뭐 나올까? 아, 랜드마크가 안 나왔어.
7. 좋아. 랜드마크 건설.
아, 랜드마크 건설한 거야?
11.
아, 기본 랜드마크 건설했네요.
좋아.
아, 내가 잘못 봤네, 내가. 건설했네요, 건설했어.
내 차례예요.
무인도 안 나와라, 무인도 제발.
4.
나이스!
판타스틱!
없잖아, 보여된 게. 나이스!
대박!
랜드마크, 김어때?
7.
저렇게 해서도 기본 랜드마크 말고도 나오구나. 너무 좋은데요? 오.
판타스틱!
아, 제발 랜드마크 나오지 마라. 나이스! 인수해야지, 저거 인수.
내 차례예요.
저 내 거야, 내 거, 내 거. 제발 이거 나와라, 이거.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11.
스페인이다.
좋아.
스웨터나, 스웨터나. 알이 헛 나왔네요. 아, 스웨터 나오지. 아, 아깝다.
좋아.
아, 스웨터는 안 나왔어.
랜드마크 건설. 11.
월급 감사합니다.
나이스! 그러면은
내 차례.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9. 예!
아무것도 안 났어.
11. 예!
아, 뺏는 게 좋은데, 아.
아싸, 월급!
이건 또 뭐야?
통행료 상승! 5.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렇구만. 아, 내 거 아니었구나. 아, 자기 거 걸린 거구나.
내 차례예요.
6 나와라, 6.
월급 감사합니다.
아, 기부구나, 6이.
예!
아, 또 게임 같은 건 줄 알았네. 나이스! 내 거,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3. 콤보 찬스! 콤보로 건설됩니다. 보너스 등장했어요.
아, 보너스! 저 내가 먹어야 돼. 보너스 내가 먹어야 돼. 저 완전 좋은 걸 거예요. 보너스 먹어야 돼, 보너스.
11.
저 완전 진짜 좋은 카드일 거야.
내 땅 도착! 내 차례!
제발, 제발, 제발. 보너스 카드!
더블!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아, 기부야.
내 차례예요. 11.
11. 스페. 오, 좋은데.
세계 여행 도착! 8.
세계여행. 세계여행.
판타스틱!
아, 또 뺏기는 거야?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저 랜드마크 나오지 마라. 나이스. 랜드마크 안 나옴.
10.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저건 나중에 먹어줄게요, 나중에. 지금 돈이 별로 없으니까 나중에 먹어줄게요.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
저는 스웨턴을 가겠습니다.
어디로 떠날까요?
아까부터 스페인이래. 스웨턴을 갈게요, 스웨터. 월급 받고, 스웨터. 가자. 나이스! 랜드마크.
랜드마크 건설!
아, 2등이야?
11.
괜찮아, 괜찮아.
아싸, 월급!
나이스, 이제 1등.
6.
나이스, 1등. 나 1등이고.
내 차례!
프랑스!
4.
내 땅에 도착했어요.
내 땅인 건 좋은데 프랑스가 뜨지.
랜드마크 건설.
아, 프랑스가 안 뜨냐.
Oh yeah. 7.
7.
Oh yeah.
호주.
내 차례예요.
프랑스.
9.
아, 안 나왔네.
내 땅에 도착했어요.
내 땅이면 뭐해? 프랑스가 안 나오는데. 나이스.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송레면 한국.
내 땅 도착!
운이 좋은걸? 오늘 운이 좋아 너무. 또 자기 땅이야.
내 땅에 도착했어요. 내 차례!
일단 높게 던져. 주세 높게 던져 지금은.
7.
나이스!
월급!
7.
콤보 찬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 대박.
건설됩니다. 3.
콤보, 쓰리 콤보.
모든 통행료 상승!
오, 나이스. 모든 통행료.
10.
10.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이건 내가 이긴 게임이야. 딱 봐도 내가 이겼어. 딱 봐도.
랜드마크! 내 차례!
제발 1 나와라. 2 나오지.
Oh yeah! 황금 열쇠!
나이스!
세계여행 도착!
드디어에
12. 더블!
더블.
내 땅 도착!
더블 나오면 뭐해? 내가 이겼는데.
10. 월급 감사합니다.
그래, 그렇게 나와라.
내 땅에 도착했어요.
내가 이겼어 어차피.
랜드마크 건설!
기본 랜드마크도 뭐든 저가 이겼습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딱 짐작가죠?
조금만 깎아주세요.
저가 이겼다는 거.
내 차례!
3등 되셨네.
어디로 떠날까요?
저희 가야죠. 저 계속 프랑스 프랑스 말했잖아요. 돈하고
판타스틱!
인수해야지. 인수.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인수하고 나이스! 나왔대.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12. 더블! 내 땅 도착!
운이 너무 좋은걸? 그냥 내가 이겨버리고요. 딱만 봐도 내가 진짜 높아. 내게 제일 높아. 한국에다가 프랑스에다가. 나이스! 프랑스, 프랑스.
보너스 찬스!
파사! 파산하셨고요.
좋아!
1대1 상황.
내 차례예요.
과연?
3.
4.
내 땅에 도착했어요.
내 땅이야, 내 땅. 나이스! 랜드마크까지. 이런.
콤보 찬스.
일단 약 올려줍시다. 이문이라고 약 올려줍시다.
건설됩니다.
노란색 땅? 나보다 많은데?
월급 감사합니다. 콤보 찬스.
가격으로는 내가 더 높아. 제발, 제발. 지금 높은 거. 아, 저거 금색깔 안 나왔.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
금색 카드 안 나왔어. 아까워. 랜드마크는 좋은데 금색 카드가 안 나왔어요.
내 차례.
간다, 간다, 간다. 제발.
4.
4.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트리플. 금, 금, 금. 아, 금이 안 나왔네. 금색깔.
랜드마크 건설.
마지막 턴. 알겠다고, 알겠다고, 알겠다고.
긴장하라고. 연장전.
연장전으로 갑시다. 누가 이기나 궁금하니까 계속 가봅시다.
내 차례예요. 3. 내 땅에 도착했어요.
4. 오, 나이스. 금카드.
대박. 건설.
대박. 멕시코.
3. 좋아.
미국 땅 높은데. 네, 좋은 게 안 나오겠네.
내 차례예요.
갑시다.
9.
아, 8 나오지요. 아깝다. 제발. 황금, 황금, 황금. 황금 카드, 황금 카드. 아, 아깝다.
랜드마크 건설. 8. 아싸, 월급.
나이스. 돈 내놔, 돈 내놔.
조금만 깎아주세요.
나 파산이야, 파산. 그렇지.
레벨이 상승했습니다.
아, 자랑은 안 할게요. 오, 내가 2위 됐어. 과연, 오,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 오, 게임 어때? 오, 갑자기 카카오톡이 떴네요. 뭐지? 갑자기 왜 카톡이 떴지? 상점으로 가서 뭐 물어볼게? 과연 뭐가 나올까요? 뭐야, 갖고 있던 거 나온 거야? 저희 중에 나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프렌즈 <coughs> 갑자기 목이 잠긴 것 같아. 잠깐만. 우편함에 뭐가 있네. 이것 좀 확인해 볼게요. 우편함. 이거 안 보게 하고, 안 보게 하고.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우편함. 아니, 우편함. 그치? 받아주고. 이거 다 받아줄게요. 네, 이렇게 프렌즈 마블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진심 마블 중에 색다른 마블 게임이었어요. 원래는 그 주사위를 돌려서 그 지역으로 가면 빌딩 빌라인가 그 하나를 하고 그 한 바퀴 돌아서 월급을 받고 난 뒤에 다시 맵을 자기 지역으로 가면 또 지을 수 있고 그럴 수 있었는데, 이거는 한꺼번에 한 방에 지을 수 있으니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색다르고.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다운할 수 있게 플레이할 수 있게 설명에다 링크를 걸 테니까 많이 많이 다운해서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독터 재미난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